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아침 뉴스입니다. 농촌의 고령화가 심각한 상황에서 인력난 해소를 위해서도 과학 영농은 이제 필수입니다. 경험이 아닌 정보통신기술, 이른바 아이씨티가 농업 전 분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홍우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느 축산농장과 겉으로는 다름없는 풍경. 그런데 이 농장의 젖소들은 아주 특별한 관리를 받고 있습니다. 정보통신기술, 이른바 아이씨티 웨어러블 장치를 통한 과학적인 사육입니다.
보면
젖소들의 되새김 횟수를 정확히 측정해 소화 상태 등 전반적인 몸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조사료를 많이 급여하기 때문에 발정이 이제 뭐 일정하게 활동량, 활동량이 여기서 알려줘서 그 시간에 이제 활동 소곡과 발정이 왔다는 얘기도 있는 거죠.
소득에 가장 중요한 번식 적기도 데이터로 보여줍니다. 컴퓨터에 자동 기록되고 휴대전화 앱을 통해서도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활동량이 올라가고. 이제 다도 사육을 하니까 사람이 관찰하는 거에는 한계가 있걸랑요. 그래서 이제 이런 과학의 힘도 빌어서 더 체계적으로 관리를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언제쯤 물과 비료를 줘야 할까? 그동안 농사는 농부 개인의 오랜 경험에 의존해 왔습니다. 이 장비는 현재 토양의 수분, 양분 함량, 땅 온도를 실시간으로 제공합니다.
토양 온도, 예, 온도. 상태고요. 심토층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
아이씨티를 활용한 철저한 과학 영농입니다.
그냥 땅속을 우리는 아무나 모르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기계로 인하여서 수분은 어느 정도 되고 이거를 잡을 수가 있죠.
농업에 아이씨티 바람이 불고 있는 것은 불필요한 노동력 투입을 없앨 수 있다는 장점 때문이기도 합니다.
토양의 온도의 변화입니다. 요거 세 가지 정보를 다. 이 스마트팜을 활용하면은 일단은 농가들의 그 노동력 절감에 매우 높은 그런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작물이 자라는 환경과 토양 조건에도 정밀한 관리가 되기 때문에.
청년층의 귀농과 더불어 아이씨티 과학영농이 젊은 농촌을 만드는 양대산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CJB NEWS 홍우표입니다.
발정이 왔다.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내륙의 바다 대청호가 요즘 보기 드문 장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물은 만수위 가까이 차올랐고 단풍은 절정을 이뤄 보는 이의 감탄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조상호 기자입니다.
유역 면적과 저수 용량이 국내 세 번째로 큰 대청호. 남해안 다도해를 보는 것 같은 착각이 들 만큼 장엄한 풍광을 드러냅니다. 물 위로 솟은 산줄기, 봉우리마다 단풍이 타오릅니다. 양지바른 남쪽으로 청남대가 반도처럼 뻗어나와 있습니다. 본관 앞 잔디밭은 국화축제가 한창입니다. 예쁘게 꾸며놓은 국화 장식 앞에서 추억의 사진을 찍어봅니다.
너무나 가슴이 벅차고 울렁거렸고요. 아름다워서 왜 이제 왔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올가을 대청호 수량이 많아진 건 두 차례 태풍 때 호수 유역에 내린 오백 밀리미터의 빗물이 유입됐기 때문입니다. 수면 위로 긴 띠를 이루었던 산허리의 맨 땅이 보시는 것처럼 물속에 잠겨 더욱 장관을 연출합니다.
대청호 수위는 현재 칠십오 점 팔 미터까지 올라 만수위와 불과 칠십 센티미터밖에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이 수위는 예년보다 사 점 이 미터가 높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내년도 홍수기 전까지는 용수 공급에 문제가 없을 전망입니다.
내륙의 바다로 불리는 대청호가 모처럼 진면목을 드러내며 가을의 정취를 더하고 있습니다. CJB NEWS 조상우입니다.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한 충북교육의 도전과 과제를 짚어보는 시간, 충북교육의 미래를 보다 두 번째 순서입니다. 오늘은 학생이 행복한 학교, 행복씨앗학교를 이윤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두 자동차 가운데 더 빠른 것은 무엇일까? 선생님의 질문에 모든 별로 학생들의 열띤 토론이 이어집니다. 공식에 넣어 속도만 계산하는 주입식 수업이 아니라 학생들이 직접 탐구하고 토론하는 동안 속력의 개념을 저절로 깨닫게 됩니다.
혼자 공부할 때보다 더 집중이 잘 되고 기억에 잘 남고 그냥 더 잘, 잘 들어요.
어, 졸리지 않고 재밌게 수업을 들을 수 있던 것 같아요.
국어 시간엔 자신이 좋아하는 시인의 약력과 작품 세계를 직접 발표지에 꾸며봅니다.
소외되는 학생들이 없고 또 다 같이 참여할 수 있고 또 옆에서 잘 따라오지 못하는 친구들은 같이 도와주면서 수업을 진행을 해요.
사 년 전 충북 지역 최초의 행복 씨앗학교로 첫 발을 내디딘 충주 국원고등학교. 당시만 해도 학생이나 학부모 모두에게 가장 인기 없는 학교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학생과 교사, 학부모 등 교육 주체들이 학교 민주주의를 실천하고 배움 중심 수업을 시행한 지 사 년. 이제 국원고는 학생들이 가장 행복한 학교가 되었습니다.
어, 엄마 나 너무 행복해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내가 다시 태어나도 이렇게 행복할 수 있을까라는 말을 했을 때 엄청 만족한다는 그런 느낌을 받으니까 저는 행복한 거죠, 엄마로서.
하지만 학력 저하 문제는 행복 씨앗 학교가 반드시 풀어나가야 할 과제입니다.
전통적인 학력도 높아야 되지만 미래 학력도 높이는 데 초점을 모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어떤 소통하는 법, 협업하는 법, 그다음에 창의적인 생활, 비판적인 사고력을 기를 수 있는.
수업이 바뀌면 학교가 바뀐다. 행복 씨앗 학교의 거침없는 도전이 어떤 성과를 거둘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CJB NEWS 이윤영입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도내 세 개 마이스터고의 내년도 신입생 원서 접수 결과 평균 일 점 삼팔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충북 반도체고와 한국바이오마이스터고는 백이십 명 모집에 백육십 명이 지원했고 충북에너지고는 팔십 명 선발에 백이십일 명의 학생들이 몰렸습니다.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는 마이스터고는 다음 달 학교별로 면접과 신체검사 등의 전형을 거쳐 최종 선발됩니다.
사면초가, 아무에게도 도움이나 지지를 받을 수 없는 고립된 상태를 처하게 된 것을 이르는 고사성어입니다. 케이티엑스 세종역 신설 논란과 관련해서 충북의 처지에 딱 들어맞는 말입니다. 한동안 잠잠하던 케이티엑스 세종역 신설에 도화선이 된 건 세종역 신설을 공약한 이해찬 세종시 국회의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대표로 선출된 이후에 힘의 균형추는 이 대표로 급속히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불똥은 엉뚱하게 튀었습니다. 호남 지역 국회의원들이 한술 더 떠서 호남 케이티엑스 단거리 노선 신설을 촉구한 겁니다. 정동영 민주평화당 대표와 남원, 순창 임실이 지역구인 이용호 의원 등이 제안했는데요. 평택에서 천안, 아산을 거쳐서 오송을 쏙 빼고 세종과 공주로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이럴 경우에 케이티엑스 천안역이 호남 분기역이 되고 오송역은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될 것입니다. 호남 지역 국회의원들은 내일 국회에서 회동을 갖고 단거리 직선 노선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세종도 살고 호남도 살고 대한민국이 살아야 한다는 논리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엑스 세종역 신설에 대해 충북이 맹목적으로 반대의 목소리만 낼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가슴은 뜨겁게 하지만 머리는 차갑게 해야 하는 게 현재 충북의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세종역 신설을 용인하거나 묵인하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세종역의 부당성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또 객관적으로 전 도민과 국민에게 알려야 합니다. 고속철도를 누더기로 만드는데 정부와 세종시가 앞장선다는 주장은 계속적으로 내세워야 합니다. 이와 함께 오송역의 위상이 흔들리지 않도록 인프라 구축에도 힘을 써야 합니다. 오송역이 편리하고 세종시와 연계 교통망이 잘 되어 있다면 세종시 주민이나 공무원들도 굳이 세종역이 신설되더라도 외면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암울하기만 합니다. 오송역 주변 인프라는 사실상 낙제점입니다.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 어느 하나 충족시키는 건 없습니다. 세종역 반대운동은 지속하되 십 년 가까이 정체된 오송의 각종 인프라 구축에 힘을 쏟아야 하는 투트랙 전략이 절실합니다. 충청북도와 세종시의 맞짱 대결이 됐던 세종역 신설. 하지만 이젠 세종시에 대전, 충남과 호남이라는 우군이 생기면서 충북은 점점 더 코너에 몰리고 있습니다. 배 열두 척으로 왜군 배 삼백삼십 척을 물리친 이순신 장군의 명량해전 승전보를 충북에서 기대하기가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데스크 논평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충북이 자연재해에 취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소병훈 의원이 행정안전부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충북의 자연재해 안전도는 팔 등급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칠 등급보다 더 나빠진 수치고 전국 자치단체 평균인 육 등급에도 못 미치는 등급으로 충주와 제천, 보은, 진천, 단양군은 최하인 십 등급을 받았습니다.
청주시의 유해 야생동물 피해 면적이 해마다 늘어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청주시에 따르면 멧돼지와 고라니 등 야생동물 개체수가 늘면서 올해에만 아흔일곱 건, 십이만 육천여 제곱미터의 피해가 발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스물한 건이었던 것에 비해 다섯 배 가까이 피해 농가가 늘어났습니다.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 강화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도내 일제 음주 단속 결과 서른여섯 건이 적발됐습니다. 충북경찰은 지난 금요일 심야 시간대에 이뤄진 일제 음주 단속에서 취소 열네 건, 정지 스물두 건을 단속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연말까지 음주운전 단속을 강화하는 한편 동승자에 대한 적극적인 처벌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오늘 도내에서 열리는 행사를 안내해드립니다. 청주에서는 쓰리알 자원재활용품 경진대회가 오후 세 시 미래지 농촌테마공원에서 열립니다. 충주에서는 주덕읍 작은복지박람회가 오전 열 시 주덕농민문화체육센터에서 있습니다. 괴산에서는 괴산군 의용소방대 소방기술경연대회가 오전 아홉 시 문화체육센터에서 열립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충북지방 오늘 구름 많은 가운데 낮 동안 산발적으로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예상되는 강수량은 오 밀리미터 미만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청주 십삼 도, 충주 십이 도 등 십 도에서 십오 도로 어제보다 낮겠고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오늘 아침 일부 지역으로 짙은 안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CJB 아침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